In the beginning, God created the heavens and the earth. Let there be light.
안녕하세요. RTA 영어 주일학교 교사 최경희 사모입니다. 하잉 RTA는 하브루타 English RTA로 말씀 암송인 하가다와 질문인 하브루타로 진행됩니다. 그럼 예배 현장으로 함께 가보실까요? Greeting. 인사하는 방법을 아이들이 스스로 선택하여 인사를 나누고 예배의 자리로 즐겁게 나아갑니다. PE. 말씀과 연계된 신체 활동을 통하여 예배에 대한 즐거움을 느끼며 몸과 마음을 엽니다. Praise the Lord. 찬양과 율동으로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하가다. 말씀의 성경 구절을 손동작과 함께 익혀 암송하고 마음에 새깁니다. 하브루타. 말씀에 관한 질문을 통하여 아이들의 다양한 생각을 나눕니다. 아트. 질문에 대한 생각을 표현하고 작품을 만듭니다. 영어로 말씀과 은혜의 깊이를 나누는 RTA 예배로 여러분을 초청합니다.